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다공증 치료제로서 마지막으로 로모소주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모소주맙은 출시된 지 얼마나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약입니다. 이 약제는 스클레로스틴이라는 물질을 억제함으로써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그런 약제인데요. 스클레로스틴은 본래에는 조골세포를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스클레로스틴을 억제하기 때문에 조골세포를 활성화함으로써 뼈를 지속적으로 형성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모소주맙과 관련된 대표적인 세 가지 임상 연구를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골다공증 치료제로서 로모소주맙이 어떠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효과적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모소주맙은 가짜 위약군과 대비했을 때 골밀도 상승이 척추와 골반 모두 이렇게 우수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실제로 척추 골절을 예방하는 효과도 입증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데노수맙 연구에서 활용했었던 FREEDOM Extension 연구와 비교를 했을 때 이 로모소주맙을 1년 씀으로 인해서 척추와 골반의 골밀도 상승이 급격하게 일어나는데, 사실 이 목표치에 도달하려면 데노수맙을 척추와 같은 경우에서는 적어도 4.5년, 그리고 골반과 같은 경우에서는 3.5년 정도는 써야 그 목표치가 로모소주맙과 대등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데노수맙도 굉장히 우수한 약제인데 로모소주맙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강력한 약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왜 이렇게 강력하고 빠른지 그 기전을 살펴보면, 사실 기존의 골 형성 촉진제는 골을 형성한 이후에 골 흡수, 즉 뼈가 녹아내리는 기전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로모소주맙은 골 형성도 촉진하면서 골 흡수도 억제하는, 즉 뼈가 녹아내리는 것까지 억제하는 그런 dual effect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로모소주맙이 효과가 그만큼 빠르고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골 표지자 검사에서도 CTX와 P1NP를 살펴봤을 때 P1NP가 초반에 급격하게 오름으로써 골 형성이 잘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겠고, CTX가 초반에 이렇게 억제되고 있는 것을 활용함으로써 우리가 골 흡수, 뼈가 녹아내리는 것이 억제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ARCH study인데 이 연구는 로모소주맙과 alendronate, bisphosphonate 제제랑 비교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척추와 골반의 골밀도 상승이 이렇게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확인이 됐었고, 새로운 척추 골절이 예방되는 것을 알렌드로네이트와 비교를 했을 때 더 우수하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었습니다. 골표지자 검사에서도 P1NP와 CTX가 앞서 소개해드린 FRAME study와 마찬가지로 P1NP가 초반에 급격하게 오르고 CTX가 이렇게 억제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tructure study인데 기존의 테리파라타이드를 말씀드렸을 때 척추에만 효과가 있었고 골반에는 굉장히 효과가 취약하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모소주맙은 실제로 임상 결과를 살펴보니까 테리파라타이드와 비교를 했을 때 골반에 모두 효과가 뛰어나게 있었고 척추에서도 테리파라타이드보다 더 우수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골반의 어떤 이 좀 더 우리가 골질을 평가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QCT 결과를 보니까 이 테리파라타이드와 다르게 cortical bone의 어떤 골의 quality를 좋게 하는 능력이 더 우수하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trabecular bone이 두드러진 척추에서도 이 trabecular bone score가 더 우수하다는 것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structure study에서도 이 골표지자 검사를 확인을 했을 때 초반에 로모소주맙은 P1NP가 급격하게 오르는 반면에 테리파라타이드는 이렇게 1년까지 써야만이 P1NP가 서서히 증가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CTX는 테리파라타이드는 이렇게 증가한 것이 확인됐었지만 로모소주맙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낮게 형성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로모소주맙은 굉장히 효과도 좋고 빠른 약제인데 사실 단점이 이 보험급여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다는 것이죠. 사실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약값이 한 달에 28만원 정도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 보통은 1년 동안 투여해야 되기 때문에 1년에 뭐 280만원에서 뭐 이 정도 선에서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떤 환자들이 급여 대상이냐? 65세 이상의 폐경 후 여성에게만 급여가 되고요. 남성은 급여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DEXA 골밀도 검사에서 T점수가 마이너스 2.5 이하여야 되고요. 골다공증성 골절이 2개 이상 발생을 해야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투여 기간은 1년까지 총 12번까지만 투여, 한 달에 한 번씩 투여하는 약제이기 때문에 12번만 인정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골흡수 억제제를 투여하다가 전환하는 경우에서는 투여 종료 후 마지막 투여로부터 1개월 이내에 투여를 시작하고 최대 12개월까지 인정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고 나서 사실 이후에 어떤 약제를 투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고 나서 아무런 약제를 투여하지 않았더니 테리파라타이드 PTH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골밀도가 증가했던 것들이 감소한 것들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 기간을 어떤 걸로 스위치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사실 데노수맙이라는 골흡수 억제제를, 강력한 골흡수 억제제를 투여하게 되면 그 효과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거나 유지된 채로 골다공증 치료를 지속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때 다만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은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기 이전에 이렇게 데노수맙을 투여했던, 골흡수 억제제를 투여했던 경우에서는 그 효과가 이렇게 반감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특히나 알렌드로네이트인 비스포스포네이트보다도 데노수맙을 먼저 투여한 이후에 로모소주맙을 투여했을 경우에서는 그 효과가 훨씬 더 줄어들고, 대신에 순서를 거꾸로 하면, 즉 데노수맙보다 로모소주맙을 먼저 투여하고 이후에 데노수맙을 투여하면 효과가 굉장히 우수했다더라 라는 그런 순서의 중요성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고 나서 데노수맙을 투여했을 때가 사실 골다공증 치료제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이 sequential 순서 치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 저희가 로모소주맙이 모두 완벽한 약이라고 말씀드리기엔 조심스러운 부분이 한 가지 있는데요. 어떤 부분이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있었던 환자는 금기가 된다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배경이 되는 연구를 살펴보니까 아까 이제 ARCH study가 bisphosphonate와 로모소주맙을 비교했던 연구인데, 이 연구에서는 로모소주맙과 알렌드로네이트를 비교했던 결과에서 이 심혈관계 사망률이 이 alendronate 투여군보다 더 증가했다더라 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FRAME study와 함께 이제 메타 연구를 비교를 했었을 때는 이 심혈관계 합병증이 증가했던 것들이 통계적으로 유의하지는 않았다라는 결과가 발표되면서 아직까지는 그 논란이 완전히 종식되지는 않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FDA에서는 현재 이렇게 black labeling으로 로모소주맙을 투여하는 사람들 중에서 1년 이내에 심혈관계 합병증이 있었던 분들은 투여를 하지 말 것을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로모소주맙은 2021년도 시장 점유율을 봤을 때는 새롭게 출시된 그런 약제이고 아직까지는 보험 급여가 까다롭기 때문에 프롤리아와 대비했을 때는 그 처방 비율이 약 10분의 1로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로모소주맙이 차지하고 있는 그 포지션을 살펴보면 실제로 여러 가이드라인에서는 초고위험군, 즉 최근에 골절이 있다거나 마이너스 2.5 이하이거나 그런 식으로 굉장히 고위험군의 환자에서는 로모소주맙이 반드시 투여가 필요한 약제, 중요한 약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골다공증 치료제에 있어서 이 로모소주맙이 차지하고 있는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면, drug naive, 즉 약제를 아무것도 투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로모소주맙을 투여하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bisphosphonate를 투여하다가 골절이 발생해서 로모소주맙을 투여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데노수맙을 투여하다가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게 되면 골밀도가 급격하게 낮아지기 때문에 이 순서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고요. 골흡수 억제제인 SERM 제제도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로모소주맙은 1년밖에 투여할 수 없기 때문에 이후에 다른 치료가 반드시 이어져야 되는데 데노수맙을 투여해 볼 수도 있겠고 알렌드로네이트를 투여해 볼 수 있겠는데 데노수맙을 투여하는 것이 더 효과가 지속되고 오래 갈 수 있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데노수맙 투여 이후에는 사실 바로 약제를 끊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알렌드로네이트, 졸렌드로네이트, SERM 제제로 이어갈 수 있겠고, 알렌드로네이트를 투여하다가 골절이 발생하거나 골밀도의 감소가 있다라고 하면 데노수맙을 투여해 볼 수 있겠고, 아니면 약물 휴약기를 가짐으로 인해서 약제를 잠시 중단하고 SERM 제제를 투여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로모소주맙을 정리해보면 다른 억제 어떤 골다공증 치료제보다 효과가 빠르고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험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고 1년밖에 보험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아쉬운 점이고요. 심혈관 합병증이 있었던 경우에서는 금기가 되어 있고, 또한 프롤리아 투여 이후에 로모소주맙 투여는 금기시 되기 때문에 만약에 프롤리아를 투여하고 나서 로모소주맙을 투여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서는 다른 뭐 중간에 SERM이나 비스포스포네이트를 투여하다가 다시 로모소주맙을 투여해 볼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니까 내분비내과 쪽으로 상의를 해보시는 것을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시간에 이제 로모소주맙에 대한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은 2차성 골다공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